사백이십구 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우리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너, 너를 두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하나님 말씀은 시편 육십오 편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시편 육십오 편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구약성경 팔백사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시편 육십오 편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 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기름 방울이 떨어지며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음력, 어, 설을 연휴를 이제 맞이하고 이제, 어, 음력으로 치면 이제 연휴 마치고 이제 본업으로 생업으로 돌아가는 첫날 이 새벽에 주의 성전에 나와서 함께 기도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을 근거로 올 한 해 주의 은택으로 일 년 동안 관으로 씌워주시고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을 오늘 원문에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에 영광의 관을 씌워주시고 또 우리의 그 본문의 표현을 이 우리의 생활에 적용하다 보니까 우리의 이 카트, 우리가 이제 마트 갈 때 이 카트를 끌잖아요. 그 카트에 기름이 흘러넘치도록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사모하시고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의 머리에는 영광의 관이 쓰여지고 우리의 카트에는 기름이 흘러넘치는 그런 복된 이천이십이 년 계속해서 맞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아, 읽어보는 가운데 아, 일 년 내내 마르지 않는 이러한 기름방울이 떨어지면 너무 좋겠다. 그리고 아, 이 황홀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름방울이 어디에 떨어지냐면 들의 초장에 떨어진다는 거예요. 들의 초장에. 시편 육십오 편 십이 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에 기름이 떨어지니까 양떼가 번성하고 곡식이 넘쳐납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여러분, 아주 기가 막힌 축복입니다. 표현도 너무 시적이고 또 물질의 풍요로움을 가져다주는 즐거움과 기쁜 모습이 고스란히 표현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들의 생업과 또 사업장과 직장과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이러한 기름방울이 떨어지는, 기름방울이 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꼭 이 본문을 의지해서 올 한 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우리의 들에, 우리의 초장에, 우리의 골짜기에 이러한 기름방울이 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런 방울 원한, 원치 않으십니까? 별로 반응이 하나도 없으시네. 저는 이 말씀 보고 제가 무슨 사업을 하는 사람입니까? 무슨 나가서 돈을 버는 사람입니까? 주의 일을 하는 사역자인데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읽었을 때, 아, 하나님, 우리 가정에 이러한 기름방울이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우리의 들에, 우리의 초장에, 우리의 골짜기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부어주시는 이런 물질의 축복도 여러분 많이 많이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물질 많이 받고 하나님께 십일조 드리시고 또 특별 십일조도 드리시고 감사헌금도 드리시고 하나님의 성도 쌓으시고 우리 목사님 연합사역 하는데 여러분 많은 물질로 섬길 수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기름방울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많이 많이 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우리의 들에, 우리의 초장에, 우리의 골짜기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 기도 꼭 하셔서 꼭 응답받고 이런 놀라운 물질의 축복의 주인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좋은 물질의 축복, 또 이 기름방울이 떨어지는 축복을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에게 주시느냐?
여러분, 분명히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물질의 주인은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이러한 물질 축복을 구하는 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러한 복을 주실 텐데, 하나님께서 이 복을 주시기 전에 우리들의 찬송을 기다리고 계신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시편 육십오 편 일 절을 보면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우리 모두의 찬송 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서원을 갚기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시편 육십오 편 일 절을 보며 후반부를 보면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여러분, 우리가 서원 기도 누가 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원 기도 해보신 적 있으신지요? 이 서원 기도는 우리가 보통 이 다급할 때, 소위 말하는 하나님과 이 딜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 우리 자녀 이번에 꼭 대학 합격 시켜드리면 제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렇게 섬기겠습니다. 여러분, 이 서원 기도, 요즘 대심방 할 때 여러분 가끔 이렇게 말씀을 보면은 꼭 서원 기도를 갚는 이 말씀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가정들이 있어요. 그래서 집사님, 서원 기도 하신 적 있으시죠? 그때 기억이 안 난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그 자리에서 이 기억을 막 짜내죠. 반드시 언젠가 하셨을 거예요. 다급해가지고 분명히 하셨을 겁니다. 여러분, 저도 이 서원 기도를 뭐 제 기억으로는 아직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예전에 저희 어머님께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서원 기도를 했더라고요. 하나님, 우리 아들을 주의 종으로 드리겠나이다. 이 서원 기도는 급하니까 당사자하고 이 합의가 되질 않아요. 나도 모르게 그냥 기도하다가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다급하게 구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서원 기도 갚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 서원을 갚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절 말씀을 보니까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하나님은요, 우리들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의 초장에, 우리들의 들에, 또 우리들의 그, 그 창고에, 우리들의 카트에 주의 기름방울을 떨어뜨리기를 원하시는데 어떠한 자에게 원하시느냐? 지금 계속해서 살펴보지만 하나님은 찬송받기를 원하시고 또 서원을 서원 갚기를 원하시고 더 나아가서 기도를 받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삼 절 말씀을 보니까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이기며 살기를 원하고 거룩함, 거룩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더 나아가 사 절 말씀을 보니까 주의 성전에서 주의 뜰에서 살기를 원하고 그것으로 만족하는 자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하나님은 찬송하는 자, 또 서원을 행하는 자, 또 기도하는 자, 그리고 죄악을 이기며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며 주의 성전에서 주의 뜰에서 하나님을 만족하며 살기를 원하는 자에게 이 물질의 풍요로움을 가져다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살펴본 말씀을 보면 복합적입니다. 찬송만 해도 된다는 것이 아니고, 기도만 해도 된다는 것이 아니고, 서원만 해서 된다는 것이 아니고, 오늘 이 시편 일 절에서 육십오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나오는 이 모든 것을 복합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이 어우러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이 바로 이 물질의 풍요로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말하는 물질의 풍요로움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소위 말하는 영끌, 또 비투, 또 동학개미운동, 이래서 방송마다 보면은 이 돈이 돈을 벌게 해야 된다. 내가 자고 있는 시간에도 돈이 돈을 벌게 해야 된다. 그런데 우리가 찬송하고 서원을 갚고 기도를 하고 죄악과 싸우고 거룩하게 살, 살아가고 주의 성전을 사모하고 주의 성전에서의 그 만족함으로 살아가면 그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우리들을 풍요롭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말은 모든 물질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결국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우리의 육신이 잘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세상은 가져, 대부분의 세상이 가져다 주는 그 물질의 풍요로움은 우리의 영혼이 망가지게 되어 있어요. 정신이 망가지게 되어 있고 육신적인 풍요만 누리다가 더욱 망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심고 서원을 하나님께 갚고 또 찬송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또 죄악을 이기며 거룩하게 살며 주의 성전으로 살아가는 이 모든 것들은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을지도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모든 물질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그 물질로 인해 우리, 우리가 망하지 않고 그 물질로 하나님을 섬기도록 우리 하나님은 이러한 풍요로움의 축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초장에 기름방울이 떨어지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시는 그 물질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심고 또 우리는 주님께 또 받아 누리며 그것으로 하나님 나라를 섬기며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는 그 축복, 여러분, 이러한 축복을 사모하시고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물질의 풍요로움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기름 방울이 올 한 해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나서 하나님, 올해 우리가 십일조가 작년보다 늘어나고 또 감사 예물이 더 많이 늘어나고, 여러분, 이러한 축복을, 물질의 축복을 사모하셔서 오늘 이 시편 육십오 편에 나오는 물질 때문에 이 누리는 기쁨과 즐거움의 주인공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새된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의 성전과 온라인으로 함께 이 새벽에 모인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올 한 해 우리의 생업과 우리의 사업장과 또 우리의 모든 가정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름방울이 떨어져서 번성하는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작정하며 기도의 제목들을 올려드립니다. 또 이렇게 일천번째 예물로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담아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오며 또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옵시고 모든 기도가 응답받는 귀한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올 한 해 우리의 들과 우리의 초장에 주의 기름 방울을 떨어뜨려 주셔서 올 한 해 물질의 풍요로, 풍요로움을 누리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 오늘 모든 일정을 붙잡아 주시고 한국교회 연합을 위하여 동분서주하실 때에 건강과 체력과 형통의 역사, 퍼스트 파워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또 우리 교회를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불성과 불담으로 또 우리 모든 성도들과 가정을 지켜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여 부르고 기도하다가 돌아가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주의 성전을 찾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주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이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초장과 우리의 들에 주님의 기름방울이 떨어져서 주의 은택이 넘쳐나며 이 물질의 풍요로움으로 인하여 그 기쁨과 즐거움을 받아들이는 우리 모든 세대의 성도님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